드릴게요. 만약에 저 만나면. 장구가 이런 view를 보면서 자랐다? 아니에요. 장구는 본집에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여기는 저 서울에서 상경에서 사는 자취하는 집적이고, 다 가리고 있는데 어떻게 알아봅니까? 근데 여기가 완전 선인 게 횡단보도를 두 번이나 건너야 돼요. 이렇게 건너고 나서 저 앞에 횡단보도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또 건너야 돼요. 뒤에서 외쳤다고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뒤에 할머니랑 할아버님밖에 안 계시는데 무슨 저를 광구리를 외쳐요. 거짓말 좀 치지 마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매우 부끄러운 상태입니다. 나의 친구가 되어줄, 나의 친구가 되어줄 이 안전운행. 어딘지 알긴 하는데 집에서 머네요. 열심히 집에 가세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여기 어딘지 모르시잖아요. 어딘지 모르시는 거 다 알아요. 근데 여기 지금 횡단보도 앞이어가지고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목소리 조금만 작게 할게요. 부끄러우니까. 헐, 어떻게 알았어요? 아, 우리 동네 완전 다 들통났네. 이사 가야겠다, 이제. 저 근데 아무래도, 안 그래도 이사 준비 중이라 지금 사람들이랑 멀리 떨어져 있어요. 사람들이 자꾸, 자꾸 저만 쳐다보는 것 같아가지고 횡단보도 끝으로 좀 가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자주 간다는 카페 사장님이 지금 들어오셨어요. Go. 얼굴에 철판을 깔아야겠다. 내일 어차피 그거 불후의 명곡 촬영도 그거잖아요. 예능이라서 얼굴에 철판을 깔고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봐도 당당하게. 사장님, 저 지금 롯데백화점 쪽에서 집으로 가고 있어요.
얼굴에 철판을 깔고 해야겠어요. 사람들이 봐도 어차피 한번 보고 안 볼 사람, 못 볼 사람들이니까 저런 건 신경 쓰지 않고 나는 나의 길을 가겠다. I did it my way. 뭘 취해요, 여러분. 뭐만 하면 취했다, 너. 안 취했거든요. 저 그리고 그때처럼 지금도 할 수 있거든요. 술 한 잔도 안 먹어도. 괜찮습니다, 사장님. 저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야 돼가지고 오늘 커피 못 마시, 못 마시고 일찍 들어가서 자야 돼요. 아, 오늘 주말이라서 저기 있구나. 아, 제이의 자, 광구리와 강연이. 아, 오늘 밥을 먹고 자고 싶은데 배가 고프긴 한데 지금 오, 오, 바람이 완전 세서 저를 밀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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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이 저를 밀고 있어요. 오, 오, 좋은데 이거? 축지법인데 이거? 빨리 먹게 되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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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러분, 근데 이게 라방 켜니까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다네요. 구급차 먼저 지나갔어요. 헐, 배터리 엄청 빨리 단다. 저 아까 이십 몇 프로, 오! 오, 완전, 완전 바람이 밀고 있습니다. 이십 몇 프로였는데 지금 십 퍼센트 남았다고 떴어요. 이태원 클라쓰 어제, 어제 거 못 보고 자가지고 오늘, 어제 했던 거 오늘 넷플릭스로 보고 <clears throat> 오늘 보고 일찍 자야죠. 아, 근데 오늘 점심 먹고 안 먹었는데 밥을? 열, 열, 열두 시쯤? 근데 저 하다가 만약에 배터리 꺼져서 라이브 방송 꺼져도 이해해 주세요. 배터리가 없어서 꺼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이제 봄 되면은 맨날 걸어 다닐 거예요. 여기 걸어 다니면 운동도 되고 좋아요. 한, 한 정거장 전에서 내리면 한 이십 분 정도 걸리거든요. 여기 사람이 너무 많다. 약간 핸드폰 좀 가릴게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전화하는 척, 전화하는 척 한 번만 해주세요. 여자친구인 척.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다 와간다.
아, 여기 식빵 진짜 맛있는데. 먹고 싶다. 그 알죠, 여러분? 식빵, 막 피자 식빵, 막 블루베리 식빵 이런 거. 그거, 그런 거 파는데 완전 맛있더라고요. 저번에 한번 먹어봤는데. 배고프다. 여러분, 내일 불후의 명곡 촬영하니까 우승할 수 있게 많이 응원해주세요. 우승 한번 해야죠. 근데 제가 이제 지인들 통해서 출연진 스포를 받았는데 아주 쟁쟁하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무섭습니다. 아주 쟁쟁하신 분들이 다 나오셔가지고 이거 생겼네. 핫도그, 핫도그, 추러스, 아메리카노. 방송은 아마 거예요. 올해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편곡한 게 완전 대박 스키. 완전 대박이어가지고 완전 대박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제가 이렇게 계속 얘기하고 있어도 사람들은 저는 제가 뭔가 괜히 막 좀 그런 그게 드네요, 생각이. 그냥 다른 사람들은 그냥 전화 통화하는 줄 알 건데 왜 나만 혼자 괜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 안 할 건데. 나는 지금 부끄럽단 말이다. 관객이 있었으면 더. 저희 약간 그 라이브 체질 있잖아요. 라이브 체질이라 관객들이 있어야 파이팅 할 수 있는데 요즘 그것 때문에, 그 바이러스 친구 때문에 관객이 없더라고요. 여러분, 전 이제 집에 다 왔으니까 라이브 방송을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일 응원 많이 해주세요. 안녕. 빠이빠이.